저는 말재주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전쟁 때 6.25가 났어요. 중학교 들어가니까. 그래서 담배 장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학교 들어와서는 따라가지 못하니까 또 공부하느라고 책도 못 읽고, 대학 들어와서는 또 바람이 나가지고 등산만 댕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책 한 권도 읽지 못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구라파에 가서 또 따라가려니까 힘들죠. 그래서 책도 한 권 못 읽었어요. 그래서 내가 무식하기가 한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미안하지만. 그래서 늘 하던 식으로 제가 슬라이드를 좀 보여드리겠어요. 예. <clears throat> 아까 칭찬들을 많이 했는데 <laughs> 75년에 이 PET라는 게 나왔어요. 예. 이건 이렇게 양전자, positron이 없어지면서 이런 감마선으로 변하는 걸 이용을 해가지고 만든 기계예요. 예. 나같이 생겼죠? <laughs> 그러니까 내가 사기를 치는 건 아니에요. 나 같아요. <clears throat> 75년에. 75년 후에 난 사람들이죠, 전부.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 내 미팅에 가니까 그래. 조장이라 그러니까 I know your father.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laughs> 예. 그래서 30년이 지났어요. You have to live longer. 예. 그러니까 보니까 UCLA에서 조장희가 이걸 했다고 30년이 지나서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신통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죠. 예. 그걸 가지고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어디냐 하면은, 그래서 이게 포인트, 이게 목 있는데요. 이게 뇌간이라고 그래요. 뇌간. 이게 옛날에 찍으면 이렇게밖에 안 나왔어요. 예. 이게 소위 resolution인데, 이게 한 덩어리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거 죽으면은 사람이 죽은 거예요. 예. 근데 그 속에서 뭐 여러 가지 하죠. 잠자는 것도 하고 뭐 전부. 예. 그래서 이걸 볼 수 있다는 건 참 많은 걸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이걸 해봤어요. 근래 와서. 그리고 또 MRI라는 게 나왔어요. 70년대 말, 70년대, 아이디어는 70년대 초에 나왔죠. 그래서 그때 내가 KAIST 초빙 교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오니까 10만 불을 줘요. KAIST에서. 그래서 이걸 만들었어요. 이게 10만 불이에요. 딱. 뭐 일전 더 하고 덜 하지 않고 10만 불 딱. 그 10만 불 받아가지고 그대로 이거 샀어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찍어보니까 이 앞에 좀 불 좀 끄지. 네.
찍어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아주 센세이셔널한 거예요. 동아일보 일면에 났어요. 한국과학기술원 조장희 교수가 이 MR을 해서 사진을 찍었다고. 그게 퍼스트 이미지. 이런 건 거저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공꼬 좋아하지 말아요. 예. 세상에 거저가 절대로 없어요. 예? 그래서 거저 주는 건 줘도 받지 말아요. 예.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해서 번 것들만 해요. 예. 수학적인 뭐 이런 기준을 가지고 하죠. 지금 이 위에 있는 친구가 내 학생이에요. 예. 전기과에 있어요. 박현욱 교수. 예, 교수. <laughs> 박현욱. 박 박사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 아, 그래서 그때 이 힐리움을 넣는 거예요. 올라가서 지금 교수가 됐어요. 교수도 되고 뭐 전자과 뭐 과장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때 우리 학생들이 이런 걸 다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 친구는 경희대학 교수, 부산대학 교수, 지금 삼성전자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전부 다. 예. 나 비슷하죠, 이거. 예, 또 20년이 지났어요. 예. 이렇게 큰 걸 들었어요. 이건 1,500만 불. Can you imagine? 15 million dollar. 예. 대단히 큰 놈이 들어왔지. 예. 그걸 가지고 또 이런 철판을 2억 원어치 철판을 붙여가지고 이런 걸 만들었어요. 예. 이건 자장이 너무 크니까 이걸 그냥 집어넣으면 이 동네가 전부 뭐 컴퓨터도 못 키우고 그러죠. 그래서 철판을 이렇게 가렸어요. 아마 김정일이가 들어가도 괜찮을 정도의 벙커. 예? 예. 예. 철판 70cm 두께가 말이죠. 예. 이런 거. 예, 이렇게 깨끗이 해놨죠. 이걸 7테슬라라고 그래요. 뭐 테슬라 그 얘기 내가 구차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 테슬라는 0.2 가우스가 지금 우리 지구 자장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35만 배로 7테슬라라고 그래요. 예. 이거 가지고 보니까 이게 보통 여러분들 병원에 가면 이렇게 보이는데, 예, 그게 확대형이 이렇죠? 이거 불 좀 끌 수가 없을 거예요. 이거로 새거로 찍으니까 이렇게 잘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모르지만 봐도 얼마나 자세히 나온다는 걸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아주 획기적인 이런 발전을 했죠. 예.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차가 나요. 예. 그래서 아, 참 돈 많이 들이는 가치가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이죠. 크면은, 커서 이제 뭐 30, 40, 50에서 뭐 박사도 교수가 되면 keep in mind, 언제든지 what's next? 다음은 뭐냐? 계속 계속 가야 돼요. 계속. 예. 뭐 쉬는 게 없어. What's next? 예. 연구라는 게 말이죠. 해보면은 한 3년 지나가면은 단맛이 없어. 너무 exciting. 또 새 걸 해야 돼. 예. 그래서 그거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야 될 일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말이죠. 한국에서 보니까 한국 최고 기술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2006년인데 이거보다 조금 달라졌을 거예요. <clears throat> 세계에서 돈 쓰는 얘기로 그린 거예요. 미국 133.7 billion 달러. Billion이 조죠. 그러니까 330조 정도 연구에 쓰고 있는 거예요. 예. 일본이 32조, 예. 코리아가 7.6천, 예, 7.6조. 그다음에 China가 13조. 그렇죠? 예. 그다음에 독일이 21조. 예. 그다음에 영국이 18조. 프랑스가 20조. 세계에서 우리가 일곱 번째로 많아요. Seventh largest R&D funding. 지금 거의 비슷해요, 순서가 아직도. <clears throat> 그런데 결과를 보니까 한심한 거예요. 예? 왜 그런지 여러분들 아세요? 우리가 시작을 늦게 했어요. 시작을 늦게 했어요. 예, 시작을 늦게 했어요. 그래서 전적으로 우리 잘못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건 2010년에 말이죠. 네이처에 난 건데 환한 것이 science activity를 표시하고 있는 거예요. 예. 보세요. 코리아 어때요? 일본 비교해 보세요. 100배가 더 많아요. 이래가지고 안 되겠죠? 예. 신문에 이렇게 보니까 말이죠. 이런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아, 그 참 신통하다 그래서 내가 써놨어요. 이거 땄어요. 미국 그 National Science Foundation 우리 서남표 박사가 여기서 이제 디렉터 했죠. 예. 거기서 연구를 해보니까 100개, 99개, 100개에서 세계 최첨단의 거를 뽑아내니까 한국은 하나도 없어요. 한국 하나도 없어요. What's next? 이 정신이 없는 거예요. What's next? 새로운 걸 자꾸 해야 되는데 말이죠. 14테슬라로 한번 해보자. 아까 17테슬라 잘 나왔죠? 예.
얼마나 틀려요? 14를 하면 어떻게 했어요? 많은 걸 할 수 있겠죠? 네, 15분이 시간이 제한이 있어서 long story 안 하겠는데 이걸 하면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얼마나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네, 엄청나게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KAIST 내가 아까 있었다고 그랬죠? KAIST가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일을 했어요. We did 2 Tesla in 1985. 예, KAIST에서 했어요. 예, 우리 KAIST에서. 그래서 10년이 지났어요. 20년이 지났고 10년이 지나가지고 3테슬라를 했어요. 우리 2 테슬라다. 또 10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7테슬라를 했어요. 또 10년이 지나면 14테슬라를 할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한번 truly 정말 세계가 못하는 세계에 우리가 처음으로 하는 연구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다른 사람들 뭐 하고 있어요? 예. 7테슬라를 말이죠. 프랑스하고 일본이 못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아, 그러면 7T 지금 하기 너무 늦었으니까 11.7을 하자. 그래서 11.7을 하려고 아주 열심히들 하고 있어요. 예. 이게 지금 프랑스, 예. NeuroSpin 11.7 하는데, 예. 파장치를 이렇게 만들었죠. 예. 그래서 내가 작년에 갔었어요. 이게 이제 거기 연구소 소장하는 친구예요. 같이 웨이브를 이렇게 만들어놨죠. 예. 여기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일본은 동경대학 뒷산에다가 말이죠. 11.7에다 7을 하고 있어요. 예. 3까지 이렇게 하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14는 이 자장이 너무 커서 말이죠. 이런 데다 놓을 수가 없어요. 넓은 벌판에다 갖다 놔야 돼요. 예. 그래서 직경이 한 100m 되는 벌판에다 하나 갖다 놓으려고. 예. 그래서 여기는 7T, 11.T 이런 거 해서 우리도 말이죠. 우리도 한번 세계 최고의 걸 한번 해보자는 거죠. 또 하나, 구라파에 가면 말이죠. CERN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 Center for Nuclear Energy Research. 그 제네바에 있죠. 벌써 그 50년 전에 구라파 사람들이 야, 이제 싸움들 하지 말고 말이죠. 우리도 한번 모여가지고 연구를 좀 같이 해보자. 그래서 구라파 공동 핵물리 연구소를 만들었어요. 50년 됐죠. 그래서 나는 작은 거지만 그보다 규모가 뭐 훨씬 적은 건 수조 원으로 한 거지만 우리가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한번 중국, 일본, 한국, 타이완, 인도네시아 전부 해서 한번 이런 아시아의 센터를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들 뭐 죽도니 뭐 다케시마니 말이죠. 이렇게 싸우지 말고 그거 뭐 하는 거예요? 그거?
같이 좀 이렇게 공동 연구를 해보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일본 사람이 그렇지 않아도 어저께 왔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아, 그거 좋다고 그러죠. 아, 이건 한 1,000억 원 들어요. 1,000억 원. 1억 불. 그래서 지금 이걸 우리가 국가 과제로 시작을 하려고 해요. 곧. 예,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예. 그래서 우리도 한번 세계가 못하는 거. 그래서 우리도 같이 나눠주는 거 말이죠. 우리 여태까지 서양 사람들이 한 거 다 받아들여서 이렇게 잘 살고 있죠, 지금? 우리도 뭔가 만들어서 줘야죠. 안 그래? 원조도 하고 말이죠. 우리 같이 공동 연구하는데 우리가 센터가 한번 돼보자. 네, 그런 생각입니다. 15분 지났어요? <laughs> 얼마 됐어요? 사회자 어디 갔어요? <laughs> 사회자 어디 갔어요? 지났어요?
네, 15분 아직 안 지났습니다.
안 지났어요?
<laughs>
그럼 뭐 맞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아까 성공 얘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나보고 성공했다 그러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실패했다는 사람도 있고. 근데 성공이 그 잘난 성공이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봐요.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성공한 거예요? 성공한 건 말이죠, 여러분들. 대학 가고 대학원 가서 필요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필요한 사람이. 내가 이 KAIST에서 박사과정 학생들 내 박사 25명, 석사 100명 만들었어요. 만들면서 이렇게 보니까 아무짝에 쓸데없는 사람이 있어요. 갖다 버려도 누구 주워가지도 않는 사람들 말이죠. 그런가 하면 정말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성공은 자기 하는 일에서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게 성공한 거예요. 예. 가서 뭐 주사도 좋고 말이죠. 드라이버도 좋고 말이죠. 예? 뭐 박사도 좋고 말이죠. 연구원도 좋고 말이죠. 총장도 좋고 대통령도 좋고 말이죠. 대통령도 가만 봐요. 내 누구라고 얘기했으면 갖다 버려도 주워가지도 않는 사람이 있어요. 필요한 사람이 되는 거. 그게 바로 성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크게 뭐 꿈을 꾸고 말이죠. 뭐 되고 말이죠. 뭐 아인슈타인이 되고 그런 거 다 쓸데없는 소리예요. 그거 해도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맡은 거 가지고 열심히 그때 해요. 그러다 운이 아주 좋으면, 억세게 좋으면 말이죠. 노벨상도 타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뭘 내가 하겠다고 말이죠. 노벨상에 타겠다고 연구하고 말이죠. 그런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에요. 예. 자기 하는 거 열심히 해. 선생님이 교수가 하라는 거 열심히 해. 바보같이. 난 바보 같은 사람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전부들 바보가 돼가 열심히 해. 그러면 필요한 사람이 돼. 필요한 사람이 되면 걱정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정도의 머리를 가진 사람, 이 정도 올 사람이 말이죠. 그런 IQ 가진 사람은 절대로 말이죠. 실직하지 않아. Don't worry. 예. 그러니까 열심히 자기가 해요. 그래서 아주 억식이 좋으면 또 좋은 일이 생기죠. 예. 그래서 성공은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되라 하는 거예요. 내가 짧은 인생의 메시지. Thank you very much. 예, 예.